회복을 시켜줬는데 또 교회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데 이제 쉽게 말하면 저희 교회 전도사가 하나 있었어요.
네.
전도사가 있었는데 이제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사실 본인이 원해서 사임을 했어요. 사임을 했는데 교회를 나오니까 교회가 지금 그 여러 가지 그 자세한 내용은 안 하지만 교회에 전도사로서 사역했던 사람이 다시 나오면 그건 내가 볼 때는 안 맞는다. 사임을 했으니까 교회를 나오지 마시오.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니 자기가 이제 평신도로 나온다는데 왜 그걸 못 나오게 합니까? 근데 그 문제를 이제 홍승 장로가 저한테 의논을 왔어요. 그래서 아이 장로님 그거는 평신도가 아니라 사역자로 했던 사람은 교회 나오면 안 됩니다. 그 여러 가지 그건 감리교 기본 원칙입니다. 그랬더니 다른 교회 가서 물어보니까 아니라는 얘기예요. 나와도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제가 장로님한테 그러면은 장로 저하고 부딪힐 거 없이 그 상담하고 그렇게 알려주는 그분한테 가서 장로를 하시오. 굳이 나한테 틀렸다고 하는데 와서 그렇게 합니까? 결국은 자기가 나가겠다고 하면서 그럼 자기가 중대한 뭘 하겠다고 하면서 한 게 11월 4일 주일 예배부터 저걸 한 거예요. 1인 시위 해가지고서 이제 두 달째 지금 한 거죠.
네.
교회에 지금 한 7, 80명 모이는 교회 중에 지금 혼자 단독적으로 이렇게 나가서 하고 지금 김윤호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교회를 안 나온 사람이에요.
네.
저희 교회 관여가 없는 사람입니다. 이미 제가 여기 한 십몇 년 됐지만 같이 5년 동안 있었고 지금 8년 동안 교회를 안 나온 사람이에요. 그분이 저한테 무슨 간격 원한이 있는지 몰라도 제가 감리교회 감리사가 됐을 때 찬양을 부탁해갖고 축가를 불렀어요, 그분이. 근데 그분이 불렀는데 이번에 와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축가를 부탁해서 되는데 축가를 부르는 조건으로 그 당시에 교회가 좀 어려웠던데 그걸 화해하는 조건으로 자기가 불렀다는 얘기예요. 아, 난 기억도 안 나는데 그런 거라면 내가 당신을 축가시키지 않았다, 나는. 그런 거 한두 개를 가지면서 쉽게 말하면 나한테 무언가 원한이 있고 뭐가 그거 기분 나쁜 거가 있는 거예요, 그거에.
흔히들 원로 목사를 세우실 때는 뭐 개척을 하셨거나 아니면 위임 목사셨거나 해서 이렇게 목회를 하시다가 그 교회에서 목회를 하셨던 분이 일정 기간을 채운 분, 그것도 뭐 자격 요건이 다 교단마다 다르던데요. 그 자격 요건에 충족되시는 분이 은퇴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 교회의 원로 목사로 추대되는 경우들은 있는데 이 목사님께서는 같은 교단 목사도 아니고 여기는 감리교인데 그분은 장로교 목사시고 그리고 또 이 교회에서 목회하신 것도 아닌데 어떤 사연으로 원로 목사가 되신 건지
원로 목사라고 우리가 무슨 그 감리교회 무슨 그 맥을 잇는 건 아니지만 우리 교회에 은퇴하고 오신 목사님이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 축도하는 건 괜찮지 않겠냐.
그걸 결정하는 거를 교회가 전체가 다 같이 결정을 한 건가요?
아니죠. 그거는 그저 지금까지 제 목회가요. 그런 거에 대해서는 지금 뭐 한 7, 80명 모이는데 뭐 그걸 의논을 합니까? 그냥 어떻게
그래서 7, 80명이라도 교회 공동체가 있는데 교회 공동체하고 같이 협의를 하셔서 결정하시는 것이 아니고 목사님께서 혼자서 결정하시는 내용들이 너무 많던데요, 들어보니까.
그거는 뭐 감리교회에 아니라 지금 뭐 저희가 한 3, 40명 모이다가 그냥 그런 거에서 그냥 결정하지 않고 아, 그 원로 목사님이니까 예우해 준 차원으로 이렇게 합니다.
예.
그래서 이렇게 온 거죠. 그렇다면 제가 역으로 반문한다면 그걸 처음에 했을 때 그걸 왜 하지? 예? 쭉 오다가 마지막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럴 때 한다. 그건 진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런 게 있다면, 네.
문제를 제기하려면 지금까지 제 목회가 잘못된 거는 그때그때 일단 얘기를 해야지. 예? 지금까지 쭉 오다가 이 상태에서
그동안에는 목사님 목회하시는 그런 방식에 대해서 전혀 문제제기가 없었는데 왜 이제 와서 문제제기를 하느냐라는 그런 건가요?
아니죠. 그런 문제가 그게 그 이영도 목사님이 축도가 거의 쭉 진행되다가 왜 지금 와서 그 문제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?
예. 지금 와서 성추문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이야기가 되고 있어서 그런 건 아닐까요?
아니죠. 그거는요, 제가 얘기를 듣고, 저도 몇 명 안 되지만 교인들의 얘기를 듣잖아요.
네.
다 들었을 때 기도하면서 그래도 그 때에 제가 그걸 하거든요. 단독적으로 지금 저렇게 1인 시위를 하고 있고 지금 교회에 흔들림 없이 지금 나가고 있다는 얘기는 내가 내 자랑이 아니라 지금까지 내 목회가 건강했다는 걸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.